예, 우리 교회 예, 뒤편에 있는 공원에 이 벚꽃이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주 꽃대궐입니다. 예, 예, 이 잣나무, 잣나무. 예, 저 건너편에도 아, 개화가 되어 있습니다. 교회 바로 옆모습입니다. 옆모습, 예, 옆모습입니다. 예, 예. 교회 바로 옆에 있는 어, 언덕입니다. 푸르고 푸른 고향의 언덕 같습니다. 지금 많은 새싹들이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로 위에가 교회지요. 예, 바로 위에. 푸르고 푸른 고향의 잔디여. 저 아치형 다리가 있습니다. 시내로 들어가는. 예. 교회 앞 바로 하천변에 있는 어, 개나리가 만발을 했습니다. 아, 바로 여기서 이제 교회가 이렇게 보이지요. 예. 이렇게 꽃으로 둘러싸인 교회가 어디 있을까요? 음. 바로 중랑천 상류입니다. 아, 이렇게 맑은 물이 흐르고 있고, 이 물이 흘러서 한강으로, 이제 서해로, 세계로 뻗어나갑니다. 아, 잉어가 많이 있는데, 아, 저기, 저기 하나 잉어, 잉어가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두 마리죠. 잉어 크답니다. 여기. 네. 여기도 있습니다. 아이고, 큰 잉어 나왔네요. 아이고, 이렇게 가깝게 이렇게 큰 잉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연못이 있어요. 네? 저기도, 저기도 세 마리, 네 마리나 있습니다. 저기도 네 마리. 보이, 보이는가요? 예, 네 마리. 예, 저 위에도 있고, 저 위에도 있고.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물가에 심겨진 버드나무. 주여, 가무는 때도 걱정이 없고, 주여, 항상 물근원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시내가에 심은 나무같이 되게 하여 주여, 하나님의 교회를 축복하여 이 물이 닿는 곳마다 살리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여러분, 아, 저 건너편에 보십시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어, 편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